시간 이상을 달려서 왔습니다. 자. 자, 우리가 1시간 반 정도 달려서 왔고요. 이제 여기서 또다시 또한 시간을 하며 서가면 이제 마을이 나옵니다. 오늘 거기서 화장실을 만들고 그리고 자고 그리고 나올 생각입니다. 네. 세대 차가 지금 움직이고 있죠? 나길 바랬죠 누군가 나 끝내주길 바라며 등적한 십자가 너도 너도 너 붉게 물든 눈물을 닦으며 마지막으로 하늘을 바라봤을 때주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유를 보았네 이내 내 뼛속과 세포까지 들어와 채우시네 No! 하지만 내 삶은 줄을 거부해 No! No! 주를 가까이 하기에 난 어묵자 아가강해 길에서 발버둥 쳐요 나의 영혼이 당신만을 가망하게원 No! We d o

숨어버렸죠 절반대로 시작했어요 결과두 방에 툭 칩기자는 너승이 그가 없었기에 나 낯이 끝날 바라 들고 둔가나 끝내줄길 바라던 작쩍너 십자가 뿜뿜 깨물 뿜돌뿜다가그 마지막으로 하늘을 바라봤을 때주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유를 보았네 내내속가세포까지 들어와 채우시네 No. 하지만 내 삶은 줄을 거부해 No No. 을 가까이 이야기해 나 너무 자아가 강해 길에서 발버둥 쳐요 나의 영혼이 당신 만을 감망하기 원하 때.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진짜 어, 아침 5시 50분 쯤에 출발 했는데 지금 시간이 거의 4시 가까웠으니까 거의 10시간 만에 저희가 도착을 했습니다 길이 너무 험해서 길이 너무 험해서 중간에 막 힘들었어요 하지만 그래도 무사히 짐을 잘 가지고 왔습니다 자 ご覧のとおり。

Kalau sini Kita datang

자, 화장실을 만들기 위한 터를 지금 닦고 있습니다. 자, 화장실 없이 이분들이 수십 년을 살았는데 드디어 화장실이 생기게 됐습니다. 자, 화장실을 여기서 만들고 이 근처에다가 저희가 교회를 세우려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예쁜 화장실이 되겠죠? 자. 전망이 뭐 거의 뭐 기가 막힙니다, 이 뷰가. 아. 자, 저녁을 먹자 그래서, 저녁을 준비한 것 같아서 저녁을 먹어가겠습니다. 저희들이 왔다고 멀리서 왔어요 또 예배드린다고 있다고. 예배드리고 싶다고 참 대단한 분들이예요 그쵸? 그렇죠? 이렇게 살고 있어야아 여기 에서 야, 자 많이 차렸습니다 이분자 점점점 마리마리 분들이찾아 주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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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리세요 <이네 사회요>, 아빠. <웃음> 아 <웃음> <웃음>

<laughs> susah sangat bukti Tuhan mah <laughs> pelindunganku Dia hakku kuanda pilih ke kada buang kada buat dia oh no oh oh jaleka be

nanti saya mohon naik dalam YouTube. Kali kali pasti belajar bahasa Korea. Saya tahu lah. Baru kita cakap bahasa Korea saja. Susah-susah mau cakap bahasa Melayu ni.